아, 손 다 씻었. 아, 손 다 씻었다. 어, 이제 좀 자야지. 어디서 잘까? 어, 창가가 좋겠다. 어, 뽀로로 녀석 벌써 자네. 그럼 나도 쏴, 쏴, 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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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. 어, 그럼 나는, 어, 음, 음, 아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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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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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좀, 으, 어, 그, 정말, 이게 왜 이리, 좀, 좀, 어, 어, 이 녀석 벌써 자네. 어, 어프, 어프, 어, 쏴, 쏴. 퇴, 퇴. 아, 나, 어, 음, 나는, 어, 발명왕이지. 정확하게 산다. 어, 얘네들 벌써 자네. 어, 나 창고 정리하고 왔는데. 이렇게나 깔끔하다고! 이렇게나 깔끔하다고! 오호! 이 정도면 잘 정리됐겠지? 그럼 나도 한번 어, 손을 씻어볼까? 어프, 어프. 어프, 음, 음. 어, 그럼 나도 좀 자볼까? 어, 그럼 나는 여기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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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꼬꼬! 어, 어, 친구들은 늦잠을 자고 있네요. 그럴 줄 알고 제가 준비한 게 하나 있죠. 어, 근데 그게 어디 갔지? 우후, 아, 그냥 일어나세요. 어, 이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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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무슨 소리야? 어, 이, 어, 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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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, 루피, 에, 에, 에디, 어, 포, 어, 어, 포비, 웬일로? 어, 세수나이 가지고, 어, 포, 포. 지금 뭘로 불, 뭐하러 불렀어? 어, 야, 아침 다 됐다고! 어, 나 더 자고 싶은데. 어, 늦잠 자는 큰 코 다쳐! 어, 야, 지금, 너, 들어있잖아, 그게. 어, 어, 그럼 제가 사다리를 좀 만들어 줄까 해서 찰흙을 좀 가져왔어요. 이걸 둘로 나눠서 어, 딱 이건 이쪽으로 하고 이걸 돌돌돌돌. 잠깐만요. 쫙. 아이, 아이, 쫙. 예, 사다리. 아니, 잠깐만요. 자, 이걸 나 좀 합쳐줘. 응? 굿. 다음은 이걸 만들 차례인데 지금 이게 저 높이랑 맞을지 모르겠네요. 뭐 이 정도 높이면 되겠죠? 높이 사다리. 음, 이 정도 높이면 좀 더 줄여야 되는데 이 정도면 되겠죠? 를 이렇게 해주면 어, 사다리 사다리. 어, 다음은 이걸 응? 이걸로 이걸 딱 넣고 이렇게 졸졸 해주고, 자, 이걸 탁 해주고, 저 지금 사다리를 만들고 있는데요. 지금 그게 좀 사다리는 엄청 초급이라서 다섯 살에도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처럼 여, 저처, 저처럼 초등학생은 아주 할 수 있죠 뭐. 제 나이는 일곱에서 아홉 사이에 있어요. 그럼 여덟, 여덟 살 맞죠? 어우, 정답! 딩동댕. 어우, 엄청 달달달달. 어, 지금 이게 이제 마지막입니다. 이제 이걸 자, 이렇게 탁 붙여 붙이고 이렇게 붙여주고, 자, 여기를 어, 좀 짜볼까? 이걸 착착 이걸 여기다 샥 해주고 여기 샥 해주고 어, 여기 이렇게 샥 해주고 여기도 샥 해주면 해주고, 그리고 여기를 서로 탁 짝 붙여주면 이렇게 엉망진창 사다리예요. 근데 이렇게 붙여놓으면 엉망진창 사다리예요. 어, 그럼 올라가서 한번 어디 한번 시험해볼까? 그럼 야호 야호. 밖에 나가볼까요?
야호! 어, 너무 크네요. 오늘은 집 안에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어, 루피, 어! 어, 루피 이제 그만 들어. 알았어. 여기, 어? 아! 아파. 아, 그래도 옆방은 어, 좋네 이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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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. 어, 아파도 난 포기하지 않는다. 아, 어, 잠깐만요. 아이, 제가 갖고 있는 장난감 같은 거 없어요? 그게 뭐 오늘은 어, 잠깐만요. 찾아볼게요. 잠깐만요. 오늘은 어, 아무래도 그냥 집에서 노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가구는 여기다 설치를 해야죠. 화장실. 화장실. 오씨야. 아이, 부엌, 여기 부엌이네. 오씨야. 오. 잠깐만요. 다시 샤워할게요. 아, 시원하다. 그러면 제가 이 과자라도 좀 드릴까요? 먹다 남은 건데. 어, 과자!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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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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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무래도 이건 될 것 같아요. 날아다니는 바퀴는. 음, 그럼 제가 특별히 마련한 차를 타고 한번 사막까지 가볼까요? 사막 좋다! 뭐, 뭐라고 사막이라고? 뭐? 사막이라고? 사막은 내 고향이라고! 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에이, 너 정신 아직도 못 차렸어? 넌 사막여우잖아. 어이, 야, 야, 어이, 한시간 야. 어, 우리까지. 어, 그럼, 어, 그럼 지금 바로 가볼까요? 여기가 사막이에요? 어? 나이 크로커다일 아저씨네요. 헤, 네. 왜? 왜 불렀냐? 어, 지금은 그건 필요 없어요.
잠깐만요. 다닥. 잠깐만. 잠깐만. 이걸 치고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지금 애들이 내려오고 있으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어, 정말. 아, 더워. 어, 난 안 더워. 어, 근데 기름이 떨어지는 것 같아. 어, 저기 앞에 뭔가 있어. 정말? 두두.
어서오세요. 뽀로로 주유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기름은 얼마나 넣어드릴까요?
뭐? 뽀로로 주유소? 아, 이런 곳에 뽀로로 주유소? 이런 곳에 뽀로로 주유소가 있었나? 글쎄, 나도 잘 모르겠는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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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. 어, 마침 잘 됐다. 끄차, 끄차. 어, 여기 주유요. 어, 이렇게 하면 되나? 음, 여기가 주유겠지? 그럼 주유! 오, 구, 팔, 팔. 오, 이천육백삼십삼! 이거 완전 딱이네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요. 제가 뭐 여기 제가 결제해드릴게요.
결제를 시작합니다. 카드를 넣어주세요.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
됐어요.
카드를 꺼내주세요.
음, 음. 어, 그럼 가볼까? 어야, 우피. 뭐야, 에디 우리도. 어야, 뽀로로. 그럼 다음에 만나세요. 어, 구독하고 새로 나온 영상도 받아주세요.